네, 안녕하세요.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목을 Phrasal Verbs, 영어 동사구로 정했는데요. 이제 그 이유가 제가 이제 요즘 Emily in Paris 시즌 3 보고 있는데, 영어 동사구가 이제 몇 개 새로운 게 좀 들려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많이 보실 것 같은데, Sex and the City도 이게 나왔더라고요. 새로. And Just Like That. 근데 저는 별로예요. 혹시 재밌으면 저 좀 설득 좀 해주세요. 자, anyway, 자, 이거 남행선 말투로 해봤습니다. 자, 제가 어제 보다가 이게 나왔어요. Make out, come through, blow away. 네, make out은 이제 까미유가 옥상에서 다른 여자랑 키스하는 걸 보고 에밀리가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Make out 어쩌고 저쩌고. 자, 그리고 come through도 파티에서 민디가 에밀리한테 잘했다고 칭찬할 때 요 come through가 나왔고, blow away는 민디랑 그 민디의 남자친구가 이제 대화 중에 요게 나왔었는데, 자, 새 표현을 찾아봤는데 blow away 빼놓고는 make out이랑 come through의 의미가 새로웠어요. 네. 자, 그래서 요거 세 개 말고 이제 또 더 소개를 하면 좋겠다 싶어서 구글에 commonly searched phrasal verb를 넣고 봤더니 grammarly.com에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80 most common phrasal verb가 나왔어요. 이제 그 중에 조금 아, 이거 알면 좋겠다 하는 거를 몇 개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밀리 파리에 가다 시즌 3에 나왔던 거 make out. 네, 이게 키스란 뜻이 있네요, 여러분. Kiss and hold a person in a sexual way. 근데 미드에 많이 나오는 표현인지 관련 포스팅이 꽤 있었습니다. 이거는 추가 예문은 제가 부끄부끄 해서 생략하고요. Come through가 자, 무슨 뜻일까 봤더니 네, succeed in a difficult situation. 어려운 상황에서 성공하다. 이런 의미가 있네요. 그래서 민디가 에밀리한테 와, 이걸 잘 해냈다 할 때 요거를 쓴 게 맞는 거네요. 그죠? He's a great leader who always comes through under pressure. 자, 그 사람은 great leader, 아주 훌륭한 지도자입니다. 리더입니다. Who always 항상 come through 하는, 항상 성공하는 under pressure. Pressure는 압박이잖아요. 압박을 받아도 혹은 스트레스가 심해도 항상 성공하는, 어떻게든 잘 해내는 훌륭한 리더입니다. 했고요. Blow away. Blow가 훅 부는 건데요. 이게 surprise somebody 또는 please somebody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the ending will blow you away. 자, 결말이 당신을 깜짝 놀라게 할 거예요. 이런 말이요. 일 테고 에밀리에서는 그 수동태로 남자친구가 I was blown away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네.
자, 저는 이제 우리말로 자막을 보는데 아, 이거 자막 없이 보면 여러분 얼마나 좋을까요? 네, <laughs> 자, 그리고 Grammarly에서 나온 동사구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clean up. Clean up. 아우, 청소하다 아니야? 별게 있겠어? 하는데 와, 별게 있네요, 여러분. 첫 번째로는 be extremely successful. 아주 성공하는 거야. In an endeavor such as business, sports and gambling or gambling. 자, 요런 거에서 사업, 스포츠, 도박에서 대단히 성공하다. 예문을 봤더니 Our hockey team cleaned up at the tournament and went home undefeated. 네, 우리 하키팀이 토너먼트에서 승리했고요. 그리고 undefeated, 무패 행진으로 네, 돌아갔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clean up이 이런 게 있어요. Stop questionable behavior such as consuming drugs or alcohol. 자, 문제가 되는 행동을, 의심스러운 행동을 그만두는 건데, 예를 들어서 그 의심스러운 행동은 약간 이런 거. Drug, 여기서 마약이겠죠. 그리고 alcohol, 네. 뭐 마약이나 약물 남용이 아니라 제가 잘못했네요. 마약이나 약물 남용, 그리고 또는 이제 alcohol, 그죠? 약물, 그리고 이제 음주 이런 거죠. 음주 이렇게 추가하겠습니다. 자, 음주를 남용하는 등의 의심스러운 행동을 그만두다. 자, 예문이 Her boss said she had to either clean up or find a new job. 상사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 여자는 그런 행동을 그만두거나 또는 새로운 일을 찾아야 해 라고 했겠죠. 이 여자가 아무래도 약간 약물 중독 이런 게 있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get to가 있는데요. Get to 어디에 도착하다 아니에요? 네, 저도 그것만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짜증나게 하다 라는 뜻이 있대요. Get to somebody. Annoy or bother someone 이런 뜻인데 예를 들어서 people who don't clean up after their dogs. 네, clean up after their dogs가 그거예요. 반려견 뒤처리하는 거. 그거 안 하는 사람들은요. Really get to me. 저를 정말 짜증나게 해요. 이런 말. 그쵸? 우리 반려견 너무 예쁜데 밖에 데리고 나가셨을 때는 You should clean up after your dogs. 네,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ee to. 네, see to 보통 이거 저는 see to it that 요 구문으로 봤었는데 그냥 see to만도 이렇게 쓰네요, 여러분. Make sure something is done. 어떤 일이 행해지도록 확실히 하다. 그래서 예문이 I'll see to watering the plant while you're gone. 당신이 없는 동안에 제가 식물에 물을 확실히 줄게요. 걱정 마세요. 제대로 줄게요. 이런 말이 되겠죠. 자, 오늘 6개나 살펴봤습니다. Make out, 키스하다. Come through, 성공하다. Blow somebody away, 자, 놀라게 하다 또는 기쁘게 하다. Clean up, 성공하다. 그리고 뭔가 안 좋은 행동을 이제 그만두다.
자, get to somebody, 누구를 짜증나게 하다. See to ing. 사실 이게 중요한 게요. To 다음에 이게 to 부정사의 to가 아니어서 동명사 ing를 쓰셔야 돼요. To가 그러니까 여러분 전치사란 얘기죠. 자, make sure something is done. 확실하게 하다. 자, 공부 많이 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블리의 영어 블로그였습니다. 바이바이.